추운 겨울 따뜻한 클래식 토크 어떠신가요? 부산 사람 티나는 부티난다. 성민아 뭐보꼬의 진행을 맡은 콘서트 가이드 김성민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피아니스트 두 분 초대를 했습니다. 아주 상복을 입고 오셨는데 <laughs> 우리 피아니스트 강우용님 그리고 김영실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오늘 아침 촬영인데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먼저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피아니스트 김영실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laughs>
네, 저는 피아니스트 강우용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주 두 분 다 정말 간단하게 소개해 주셨는데 <laughs> 요즘 뭐 하고 계신지, 뭐 하시는 분들인지 조금만 더 복잡하게 좀 한 번 더 <laughs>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요즘 부산대하고 경남대학교에서 학생들 지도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러시구나.
예.
네.
네, 저는 뭐 연주회도 많이 하고 또 학생들, 영재 학생들도 가르치고 또 뭐 학교, 대학교도 나가고 교육에 많은 힘을 쓰고 있습니다.
원래 항상 저랑 함께 진행하는 피아니스트 란 씨. 아, 오늘 사실 그분 믿고 오늘 이 컨텐츠를 준비했는데 정작 본인은 건강상의 <laughs> 이유로 건강해 보이지만 은근 그 잔병이 많아요. 그리고 예전부터 보면은 막 저한테 스스로 고백한 겁니다. 그 본인이 박쥐 같다고. 박쥐 아세요, 박쥐? 온갖 그 병원균을 다 안고 사는 그 매개체 있지 않습니까? 네. 두 분 피아노 처음 치시기에는 동기 항상 묻거든요. 네. 어떠신가요, 우용쌤?
네, 저는 부모님께서 어릴 때부터 많은 음악을 들려주셔가지고 팝송이라든지 뭐 클래식 가리지 않고 그런 걸 즐겨 들으셔가지고 제가 자연스럽게 잘 접했던 것 같아요.
피아노 왜 쳤어요? 네. 네. 아, 음, 음,
그래서 자연스럽게 음악을 좋아하게 됐고 또 연애들처럼 피아노 학원을 다니게 됐는데 좀 지루해하지 않고 즐겁게 잘 했던 것 같아요.
음, 꾸준하게.
예.
처음에 그래서 피아노 이렇게 전공하신다고 했을 때 부모님은 찬성.
네, 또 좋아하시고 예, 제가 좋아하는 거면 얼마든지 뭐 응원하겠다 이런 식이셔가지고.
되게 이렇게 지금 현재 되게 만족하시는 표정이라 가지고,
<laughs> <laughs> 건강하기만 해다오 이런 식이셔가지고.
다시 이렇게 삶을 선택할 수 있다면, 10대로 돌아갈 수 있다면 그래도 피아노 하실 거예요?
<laughs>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이 질문은 어떤 대답?
그래, 그렇지. 영실 씨는 어때요?
저도 근데 좀 비슷한 세대를 살아서 그런지 그때 저희 때는 이렇게 LP판이라고 있었어요.
네.
네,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되게 큰 이렇게 사각형에 이렇게 동그란 게 들어가 있었는데 그거 이제 클래식 LP판이 되게 많았어요, 저희 집에도.
집에도?
네, 그래서 근데 그걸 전집을 이렇게 사놓으셨는지 그걸 자주 들어보고, 그리고 또 비슷하기도 한데 그때 또 피아노 학원이 워낙 또 대중적이었고 또 중요하게 생각됐던 교육이니까 아직도 그 옛날 기억이 나는데 어렸을 때 이제 그 어떤 음악 학원 2층이었거든요.
그치. 그때,
근데 거기 창문이 열려 있는데 이제 피아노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피아노 한번 배워보고 싶다 그래서 제가 엄마한테 한번 가르쳐 달라고 보내달라고 했던 기억이 나요.
아, 음. 저는 항상 이게 피아노, 제가 피아노 전공을 안 했잖아요. 근데 제가 유럽에 유학 가서 저는 이제 선생님, 이제 피아노 선생님 이제 부전공을 했는데 너무 전공자처럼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힘들었거든요. 근데 항상 하면서 이제 생각 드는 게 그거 어떻게 다 외워요?
외워야겠다는 특별한 생각은 없는데 아무래도 피아노 하는 사람들은 좀 연습량이 워낙 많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외워지는 경우가 저는 많은 것 같습니다. 그 외우는 거에 스트레스 받는 경우는 크게 없지 않나. 요즘 들어 나이가 들어서 좀 잘 안 외워지는 건 좀 있긴 한데 <laughs> 그럴 때는 좀 악보를 좀 더 자세히 보고 구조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뭐 집어주는 예,
그냥 손이
맞아요. 네.
가는 거네.
<laughs> 손이 알아서 가요.
네. 근육이 이제 기억을 하고 있는 거죠. 네.
15년 전에 그 유학 때 그 선생님이랑 똑같은 말을 <laughs> 몸이 기억해야 된다.
<laughs>
네.
맞아요. 예.
이제 궁금한 게 개인적인 이제 뭐 루틴이라든지 연주 전에 손 푸는 이런 뭐 특별한 그런 게 있나요? 루틴. 예.
저는 이제 보통 이제 연주 전에 손도 풀지만 저는 사실 그 등 근육이라든지 이렇게 허리가 많이 굳으면 <laughs> 예, 손이 조금 경직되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오히려 스트레칭을 좀 많이 하는 편이고, 네, 몸을 따뜻하게 하는 거에 더 집중하고, 또 그리고 꼭 제가 연주 전에 하는 게 낮잠을 꼭 자요.
전체적인 스트레칭. 낮잠.
네, 낮잠을 좀 자고 그러면 또 조금 더 머리도 맑아지고 그래서 <laughs> 그러면 이제 암기라든지 이런 것도 네, 아닙니다.
아. 아니, 지금도 좀 낮잠을.
꼭 맛있는 걸 먹고 네.
<laughs>
<laughs> 제가 좋아하는 음식을 먹고 낮잠을 자고 그렇게 좀 최고의 기분으로, 제일 기쁜 기분으로 연주할 수 있게 노력하는 편인 것 같아요. 네.
용신은 어때요?
저는 김영실 선생님이랑 반대로 좀 뒷북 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연주 직전에 예, 그때 가장 집중이 잘 되거든요.
벼락치기?
예, 예, 좀 게으른 스타일이어서 스트레칭 하는 거는 공통점인 것 같아요.
아, 그치.
예, 피아노는 손만 가지고 치는 악기가 아니니까 예, 릴렉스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 네. 연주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무대에서 칠 템포대로는 잘 안 치고 한 두세 배 느린 템포로 좀 연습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요. 예.
이유가 있나요?
올라가면 심장 박동수가 좀 빨라지는 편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원래 연습하던 것보다 더 빨라지겠거니 하고 미리 좀 천천히 연습을 <laughs> 해두는 편이에요.
아,
<laughs>
아니, 그 두 분은 솔로 이제 연주도 하시고, 뭐 듀오도 하시고, 또 반주도 하시잖아요. 예. 우리는 또 반주 수업도 하시고, 반주과 제가 프로필을 보니까 반주과, 예, 독일 리트, 독일 가곡, 예.
리트를 이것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떻게 저기 기악 반주, 성악 반주 좀 이렇게 어떠세요? 그러니까 좀 차이 이런 것가 있나요?
차이가 있다면은 이제 성악 반주는 사람의 목소리를 선율로 삼아서 하는 연주기 때문에 아무래도 호흡을 좀 더 많이 신경 써야 되고 사람의 호흡과 같이 호흡을 해야 되는 점, 그리고 가사가 있기 때문에 가사 발음 하나하나에 따른 그 길이, 발음을 좀 더 기다려줘야 되는 음표가 있을 수 있고 이런 여러 가지들을 생각을 해야 될 게 많은 것 같습니다. 기악이면은 그냥 쉽게 올라갈 수 있지만 옥타브를 뭐 사람의 목소리는 도약을 할 때 시간이 좀 필요하니까 그것도 같이 기다려줄 수 있고, 그런 제일 중요한 거는 성악 반주를 할 때 같이 노래를 불러보는 연습을 해보는 게 피아니스트한테도 필요할 것 같아요. <laughs>
근데 리트랑 오페라 반주는 조금 다르지 않나요?
그렇죠. 또 다른 영역인 거죠.
네.
예.
예, 그건 어떻게 차이 두세요, <laughs>
그 차이까지는 잘 모르는데
너무 깊게 간다. 너무 깊게 간다.
좀 짓궂은 질문일 수도 있는데, 이런 연주자는 좀 힘들다. 다시는 안 하고 싶다.
많은 사람들이 떠오르는데.
아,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맞아. <laughs> 많은 사람이 떠오르죠.
실명 절대 거론하실 필요 없고 그냥 이런 유형의 연주자들은 조금 힘들다.
네, 실명은 말하지 마세요. 네. 리허설을 하다 보면은 이제 뭐 여러 가지 의견이 왔다 갔다 할 수가 있는데 그게 조금 매번 바뀔 때가 있어요. <laughs> 오늘은 이랬다가 내일은 저랬다가 또 그 다음 날은 또 새로운
그치.
네.
아이디어인데 또 무대에서 완전 또 새로운 사람이 돼 있는 분들.
그렇죠.
그러면 이제 저희가 이제 예측이 안 되니까 예측이 안 되는 상황에서도 저희가 조금 더 이제 민첩하게 반응하는 게 또 좋은 반주자의 역할이니까 그분을 또 만나고 나면 또 제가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느낌이 있어요. <laughs> 맞아요.
감사한 존재죠. 예, 사과는 하더라고요, 그래도. 예.
<laughs>
오, 그분은 양심이 있네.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어?
예.
아이들한테는 피아노가 어떤 이렇게 도움이 될까요? 또 어릴 때부터 피아노를 치셨기 때문에.
제가 직접 아이를 키워보니까 피아노를 이렇게 연주해주고 같이 노래하고 뭐 이런 것들이 그냥 몸에 습득이 저절로 되니까 아이도 음감도 저절로 생기고, 예, 그리고 노래도 너무 좋아하고 거기 가사도 붙일 수 있고, 그래서 음악적 교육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정서적으로도.
네, 맞아요. 그래서 저희 애는 뭐 따로 교육을 시킨 건 아닌데 제가 이제 피아노를 집에서 치고 있고 뭐 제가 한 번씩 흥얼흥얼 거리기도 하니까 그걸 곧잘 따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실제로 제가 아이를 키워보니까 정말 큰 도움이 되는구나, 예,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아이가 없고,
<laughs> 네, 결혼도 아직 못하고 있습니다.
결혼도 안 하셨잖아요. 네, 그렇죠. 아, 못 하고 있어요?
<laughs>
하고 싶은 마음은 있고.
<laughs> 예, 했으면 좋죠.
애들 지도를 하실 텐데, 얼마 전에 참 학원도 오픈하시잖아요.
<laughs> 네. 네, 학원도 운영하게 됐고, <laughs> 예, 동대신역 4번 출구에.
홍보하세요, 빨리. 홍보. 저기 보고 홍보하세요. 정확하게 하세요, 정확하게.
<laughs> 이 정도까지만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예.
네. 어때요? 이렇게 지도하고 아이들 보면은.
예. 예. 일단 아이들 너무 피아노를 치는 모습이 너무 사랑스럽고, 피아노를 준비하는 과정이 이제 어느 정도의 이제 끈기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제 애들이 끈기력을 키울 수 있는 부분이 좋을 것
그치.
맞아요.
같고, 이제 그걸 이제 무대에서 연주를 하게 되면은 이제 또 발표력도 이제 향상이 되지 않을까, 그러면서 성취감도 생기게 되고 자아가 더 단단해지지 않을까.
맞아, 맞아.
예, 그래서 저는 피아노, 꼭 피아노가 아니라도 음악을 좀 추천하고 싶습니다.
맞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피아노 테크닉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할까요?
저는 뭐 일단 뭐 손가락 움직임이라든지 뭐 이렇게 팔 어떻게 사용하고 몸을 어떻게 쓰는지도 중요하지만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음악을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음악적으로 접근하면 테크닉이 저절로 해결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네, 그래서 그냥 손가락이 어떻고 뭐 이런 것도 당연히 중요하겠지만 그 너무 테크닉적으로만 레슨하면 아이들이 거기 조금 매몰되기도 하고 전혀 이제 음악을 표현을 못하고 그냥 테크닉적으로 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저는 양쪽 밸런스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오히려. 음,
그래서 표현을 좀 더 해라 이렇게 많이 하는
음.
음.
편이에요.
그러게요. 사실 이게 성악 쪽에도 실제 그런 분들이 많이 계셔요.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이제 발성, 소리 이제 이렇게 갔는데 현지 가서 언어 공부하고 이제 음악적인 그런 어떤 아이디어를 많이 얻으면서 오히려 안 되던 소리들도 극복이 되고,
음, 맞아요. 맞아요. 저절로 해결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저도 마찬가지로 예, 테크닉을 해결하려는 방향을 너무 신체적으로만 접근하지 말고 예, 노래를 좀 더 하려고
음,
음,
하거나 그런 식으로 접근하면은 더
음.
음, 음,
해결이 되지 않을까.
외국으로 가서도 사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듣잖아요.
네,
한국 학생들이 대부분 테크닉은
맞아요.
네,
좋은 편인데,
맞아요. 독일에서도 이미 아침부터 밤, 저희도 연습 되게 많이 했거든요. 실제로 뭐 8시간, 10시간 이렇게 넘게 하니까. 그렇게 아침부터 저녁까지, 밤까지 남아있는 사람들은 다 한국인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또 우리 지금 국제적인 콩쿠르에서 다 또 입상도 하고 요즘은 예, 정말 뭐 임윤찬, 뭐 조성진 이미 저희 한국인들이 너무 잘하니까.
음. 임윤찬 씨 이야기 하셔서 요즘 워낙 핫하시니까 왜 그렇게 각광받고 그분의 장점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무대에서 저는 이제 아무래도 관객들도 좀 신경 써야 되고 심사위원이 어떻게 나에게 점수를 줄 건지 이런 거에 좀 생각을 하게 되는데 전혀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예, 그걸 이미 초월한 연주자고
음,
네.
이미 또 뭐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잘했어요. 예, 그래서 뭐 15세 때 벌써 뭐 저기 통영에서 콩쿨도 입상하고 그렇기 때문에 테크닉도 탄탄하고 거기에 플러스 아까 말씀드렸던 표현력까지 겸비한 연주자지 않을까.
음, 음.
저도 예, 비슷하게 생각하는데
음.
비슷한, 네.
전혀 다른 거에 개의치 않고 딱 본인 음악에만 딱 집중하는 그런 모습이 예,
음, 음.
음, 음,
매력인 것 같고, 연주를 들어보면 이 다음은 어떻게 칠까라는 호기심을 계속 유발하게 만드는 연주자인 것 같아요.
음. 맞아, 맞아.
계속 지켜보게 되는 그런 연주,
맞아. 지켜보고.
그거는 왜 이렇게 집중하게 될까요?
예.
개성이 워낙 강하니까.
개성도 강하고, 예, 보통
예.
그래서?
사람들이 하던 뻔한 부분을 뻔한 해석을 안 하고, 예,
네. 네. 음. 맞아요.
아,
새롭게 예, 자기만의 해석을 해서.
예, 그동안 들어보지 못했던 해석을 다 하니까 이 다음도 그러면 다르게 하려나 궁금하게 만들고.
뭐, 좀 더 구체적인 예가 있나요?
반클럽 콩쿨 때 중간에 거기 리스트 에튜드를 전곡을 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는 저희가 상상했을 때 불가능한 일을 해낸 거라는 느낌이 있어요.
네.
에튜드가 피아노 연습곡인데 이제 워낙 테크닉적으로 힘들어가지고
네. 네,
네.
그죠? 근데
네.
한 곡 치는 것도 어려운 건데
한곡 치는 것도, 네.
힘든데 전곡을 다 했다.
그거를.
네. 네. 그래서 그거는 뭐 거의 제가 느꼈을 때 기네스북에 올라가야 되는.
괴물이구만 그냥.
네, 맞아요. 그래서 좀 더
야,
네.
놀라운.
따로 뭐 할 말 없어요? 혹시 준비한 거?
그냥 좀 더 대화를 더 하고 싶은 생각이 너무 짧았나 하는 생각이
네, 네.
짧았나?
네.
근데
네.
<laughs>
지금 학생들 이야기를 또 드리고 싶은데, 물론 연습을 하는 거는 기본적인 건데 플러스 이제 심사위원들이라든지 혹은 뭐 무대 위에서도 이제 좀 어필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을까요?
각자의
영업 비밀.